얘들아 봤어? 하람이 자네? 아이고 어떡해. 하람이 잠들어 버렸어? 너무 예쁘다 오늘. 그치? 진우야 너무 아름다운데?
3, 3, 3, 3,
하람아 일어나. 씻겨. 씻고 자야지. 씻고.
3, 3, 3, 3, 3, 3, 3.
나도 하고 싶어.
미안합니다.
뒤돌아. 몇 살 때부터 혼자 씻을 거야?
7살부터?
지금 너 7살인데? 발가락은 너가 해.
한 8살.
발가락은 네가 해.
한 8살부터
하람이 해.
나 살살 해줘.
8살.
응,
엄마 난 8살부터 할게. 왜냐면 팍팍 긁지 말고. 내가 하람이까지 시켜줄 거야. 조금 반 갈릴까? 엄마 요리가 최고야. 너네에게서 우리 가족이 최고야. 나 3개야. 이게 맛이다. 야채.
스파게티 해줄까 내일은?
응, 내 스파게티에다가
야채 넣어서?
야채 넣고.
응. 내일 한번 해줘볼게. 일단 내일 한번 먹어보자. 알았지?
응. 그다음 엄마 김 만들래. 내 거야.
하람아 너 진짜 잘 먹는다. 배고팠어? 아니야 오버 아니 천천히. 아니야 입에 다 먹고. 그럼 너 다 뱉어 나중에. 너무 한 입에 다 하면. 천천히. 안 뺏어 먹어 아무도.
진우야.
크림소스 한 다음에는.
크림소스. 크림소스 말하는 거야. 저거 다음에 크림소스 먹게. 너가 크림소스 먹고 싶다고 하니까.
크림소스 다음, 다 크림소스 다음.
이제 그릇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한 번에 하지 말고. 한 번 갔다 오고 또 가. 이거 유리 그릇이라 깨질 수도 있으니까. 아니야. 유리 그릇이라 깨져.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두 번 갔다 와. 그렇게 한 번.
한 번. 자,
살살. 깨지면 안 돼. 옳지.
한 번.
옳지. 오. <laughs> 배 나온 것 봐.
했다. 두 번.
던지지 말고 살살 놔주세요.
네.
<laughs> 귀여워. 옆으로 해봐. 배, 엄마보다 배 많이 나왔네?
나는
넌 너무 아직, 너 더 나와야 돼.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안 도와줘서 고마워.
엄마 얼른, 엄마는 빨리 얼른 넣을게.
응. 형을 다 개고 있는데.
야, 하람이 일어나. 안 다쳤어, 하람아? 너 진짜 다행이다.
네, 밥 때문에 앉아서
팔로 잘했어, 진짜. 잘했어, 하람아.
팔로 막았고.
다행이야. 잘했어.
안녕.
야, 안녕. 잘 자. 가자. 갈게. 언니 금요일날 봐요. <laughs> 바이.
2, 5, 2, 6, 2, 2, 7, 14, 2, 9, 18.
자, 입자. 빨리 책 읽고 마지막 자는 거야? 아, 야야. 미안, 미안. 자기야, 누워. 옳지. 어느 날 엄마 거미가 말했어요. 너도 다 컸으니까 혼자 살아야지. 무서워서 싫어요. 무섭긴 뭐가 무섭니? 어서 거미줄을 치렴. 알록이는 툴툴거리면서 거미줄을 쳤어요.
사장님, 내 좀. 엄마 잠깐만. 너.
하늬에게는 꿈이 있었어요. 나는 이 다음에 왕자님과 결혼할 거야. 그게 안 된다면 사장님의 아들이라도 괜찮아.
또 한 번만 해.
엄마. 나 이제 저기 불 끄러 가면 딱 한 번이다.
고마워. 준우랑 하람이 엄마가 사랑해요.
응, 사랑해.
응, 잘 자.
응.
잘 자요. 우리 두 아들.
응, 맞아. 응.
넌 엄마한테 어떤 아들?
다른 분이 해야지.
또.
힘주는 아들.
또.
행복하게 해주는 아들.